몇 달 전에 저는 윈도우 십에서 윈도우 십일로 업그레이드 할 때 마이크로소프트가 요구하는 티피엔 이 점 영 보안 부팅 같은 조건을 간단히 우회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Flyby 십일 프로그램을 소개했습니다. 그 덕분에 복잡한 절차 없이 손쉽게 업그레이드를 마칠 수 있었는데요. 그런데 최근 오래된 노트북에도 윈도우 십일 우회 업데이트를 적용해 보려고 공식 사이트에 다시 방문을 했더니 놀랍게도 Flyby 십일의 후속 프로그램인 Flyoobe가 새롭게 공개가 되어 있더라고요. 제가 사용을 해보니까 이 Flyoobe는 이전 버전보다 훨씬 간단한 방식으로 윈도우 십일 설치 과정에서 요구사항을 우회할 수 있도록 만들어졌고요. 무엇보다 포맷 없이 기존 데이터와 프로그램을 그대로 보존한 채 설치할 수 있다는 점이 가장 큰 장점이었습니다. 중요한 문서나 사진, 업무용 프로그램을 백업하거나 다시 설치할 필요 없이 지금 쓰고 있는 환경 그대로 업그레이드가 가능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Flyoobe를 활용해 윈도우 십일 우회 업데이트를 진행하는 구체적인 방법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Flyoobe 다운로드 사이트 정보는 고정 댓글 또는 영상 설명란에 위치한 상세 정보 링크에 접속하면 확인할 수 있습니다. Flyoobe 다운로드 사이트에 접속 후 릴리즈 문구를 클릭합니다. 다운로드 페이지에 접속을 해서 스크롤을 아래로 쭉 내려보시면 이렇게 총 네 가지 다운로드 항목이 표시가 됩니다. 이 중에는 제가 이전에 소개했던 Flyby 십일 버전도 보이고요. 하지만 오늘은 새로운 버전인 Flyoobe를 사용을 해보겠습니다. 화면에서 Flyoobe 항목에 오른쪽에 있는 다운로드 링크를 클릭하면 실행 파일을 컴퓨터로 내려받을 수 있습니다. 다운로드 받은 파일을 압축 해제 후 생성된 폴더로 들어가서 Flyoobe 아이콘을 실행을 해줍니다. 그러면 윈도우즈의 피씨 보호 팝업 창이 뜨는데 추가 정보 문구를 클릭 후 실행 버튼을 클릭합니다. Flyoobe 프로그램이 실행이 되면 깔끔한 메인 화면이 나타납니다. 화면에는 네 가지 주요 메뉴가 보이는데 각각의 기능이 명확하게 구분되어 있어 누구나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Flyoobe에는 여러 기능들이 있지만 오늘은 윈도우 십에서 윈도우 십일로 포맷 없이 데이터를 보존하면서 업그레이드하는 방법을 간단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Get Windows 십일 버튼을 클릭을 하시면 윈도우 십일 아이에스오 이미지 파일을 다운로드 할 수 있는 팝업 창이 뜨게 되는데요. 윈도우 십일 우회 업데이트를 진행하려면 먼저 이 아이에스오 이미지 파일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화면에는 총 세 가지 다운로드 방법이 안내되어 있는데요. 이 마이크로소프트 웹사이트 같은 경우에는 마이크로소프트 공식 사이트에서 직접 다운로드하는 방식이고요. Media Creation Tool은 미디어 생성 도구를 이용한 설치 이미지 생성 방법이고, PyDo Script는 자동 스크립트를 이용한 간편한 다운로드 방식입니다. 이 세 가지 방식 중에서 가장 빠르고 간단하게 다운로드 할 수 있는 방법은 이 PyDo Script 메뉴인데요. 이 버튼을 클릭하면 이렇게 PyDo 아이에스오 다운로드 팝업 창이 뜨게 되고 버전을 선택을 하신 다음 Continue 버튼을 클릭합니다. 그 다음 릴리즈는 이십사 에이치 이 최신 빌드로 선택을 하시고 Continue 버튼을 클릭합니다. 그 다음 에디션은 윈도우즈 십일 Home Pro Education이라고 적혀있는 이 에디션을 그냥 선택을 해주시고 Continue 버튼을 클릭합니다. 그리고 Language는 Korean으로 선택을 하시고 Continue 버튼을 클릭합니다. 마지막으로 아키텍처에 엑스 육십사를 선택을 하시고 다운로드 버튼을 클릭하시면 인터넷 브라우저 창이 열리면서 아이에스오 이미지 파일 다운로드가 진행이 됩니다. 이제 다운로드 받은 파일을 Fetch 아이에스오 항목에 그대로 drag and drop을 해주시면 아이에스오 이미지 파일이 mount가 되고 윈도우 십일 설치 프로세스가 실행이 됩니다. 아이에스오 이미지 파일이 불러와지면 곧바로 Windows 서버 설치라는 제목의 팝업 창이 나타납니다. 처음 보시는 분들은 윈도우 십일을 설치하려는데 왜 윈도우 서버라는 문구가 뜨는지 헷갈릴 수 있겠지만 팝업 창을 닫지 마시고 그대로 계속 진행을 하셔야 됩니다. 이 화면에서 다음 버튼을 클릭을 해주시면 곧바로 윈도우 십일 우회 업데이트 설치 과정이 진행이 됩니다. 보통 이 피씨 확인 중에 하드웨어 요구사항을 충족하지 않으면 충족하지 않는다는 알림 메시지가 뜨게 되는데 Flyoobe 프로그램을 사용했기 때문에 중단 없이 곧바로 관련 통지 및 사용 조건 설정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이 화면에서는 설정을 변경할 필요 없이 하단에 동의 버튼만 클릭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 유지할 항목 선택 화면이 나타나는데요. 여기서 중요한 게 파일 설정 및 앱 유지하기 옵션을 선택을 해야 포맷 없이 내 데이터를 그대로 유지한 채 윈도우 십일로 업그레이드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 옵션을 선택을 해주시고 다음 버튼을 클릭합니다. 그러면 업데이트 다운로드 중이라는 화면이 뜨게 되고 업데이트가 다운로드 될 때까지 잠시 기다려 주시면 됩니다. 업데이트 파일 다운로드가 끝나면 설치 준비 완료 화면이 나타납니다. 이때 반드시 화면 상단에 파일 설정 및 앱 유지하기 라는 문구가 표시되어 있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만약 이 문구가 보이지 않는다면 데이터가 초기화될 수 있으니까 반드시 옵션을 다시 확인하고 수정해야 합니다. 모든 설정이 올바르게 되어 있다면 설치 버튼을 클릭하면 본격적으로 윈도우 십일 우회 업데이트 설치를 시작할 수 있습니다. 설치 화면에는 Windows 서버를 설치하는 중이라는 문구가 표시가 되지만 실제로는 윈도우 십일 버전이 설치되고 있는 것이니까 걱정하지 않아도 됩니다. 이 과정에서는 특별히 해야 할 작업이 없으며 설치가 완료될 때까지 그냥 기다리시면 됩니다. 설치가 완료되면 피씨가 잠시 후 다시 시작된다는 메시지가 뜨게 되고요. 잠시 기다리시면 피씨가 자동으로 재부팅이 되고 검은 화면에서 업데이트 작업이 진행이 됩니다. 이 과정에서 화면에 업데이트 작업 중 컴퓨터를 계속 켜두세요 라는 메시지가 표시가 되며 여러 번 재부팅이 될 수 있습니다. 이 단계는 모두 자동으로 진행되기 때문에 이 단계는 모두 자동으로 진행되므로 컴퓨터를 끄지 말고 그대로 기다리기만 하시면 됩니다. 모든 설치 과정이 끝나면 이 작업은 몇 분 정도 걸릴 수 있습니다 라는 안내 문구가 나타나는데요. 이 단계에서는 윈도우 십일로 진입하기 위한 최종 설정이 진행되고 있으니까 피씨의 전원을 끄지 말고 그대로 기다리시기만 하면 됩니다. 모든 설치 과정이 끝나면 윈도우 십일 바탕화면으로 자동으로 진입하게 됩니다. 이때 바탕화면에 기존에 사용하던 폴더, 파일, 프로그램 아이콘들이 그대로 표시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데이터가 삭제되지 않고 백 퍼센트 유지된 상태에서 업그레이드가 완료되었음을 의미합니다. 이제 여러분들은 기존 환경을 그대로 유지한 채로 새로운 윈도우 십일을 사용할 준비가 완료가 됐습니다. 추가로 윈도우 시작 버튼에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클릭 후 설정, 시스템, 스크롤을 제일 아래로 내려서 정보 버튼을 클릭을 해주시면 현재 설치된 윈도우 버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윈도우즈 십일 프로 최신 빌드로 업데이트된 것을 직접 확인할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윈도우 십에서 윈도우 십일로 우회 업데이트하는 과정을 모두 마쳤습니다. 지금까지 소개한 과정대로 차근차근 진행했다면 기존에 사용하던 파일과 프로그램을 그대로 유지한 채로 깔끔하게 윈도우 십일 환경으로 업그레이드가 완료되었을 것입니다. 업그레이드가 끝났다면 잠시 시간을 내어 피씨의 성능을 한번 점검을 해보세요. 불필요한 기본 앱을 정리하거나 자주 사용하는 브라우저를 기본 브라우저로 설정하는 등 Flyoobe 프로그램이 제공하는 최적화 기능을 활용하면 한층 쾌적한 환경을 만들 수 있습니다. 앞으로 정기적으로 윈도우 업데이트를 확인하고 최신 상태로 유지를 해보세요. 이 과정을 통해 보안 패치와 기능 업데이트를 놓치지 않고 안전하게 피씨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윈도우 십일로 업그레이드를 망설였던 분들도 이번 방법을 통해서 포맷 없이 데이터 백 퍼센트 보존 상태로 쉽게 업그레이드 할 수 있으니까 꼭 한번 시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